안녕하세요. 모니카.
립제이입니다.
정말 이번 가을에 제 마음을 따뜻하게 데펴준 영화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바로 생명의 은인이라는 영화인데요. 세상을 믿고 싶었던 우리 세정이라는 캐릭터와 그리고 세상을 속이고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은숙의 기묘한 동행이 정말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영화예요. 뭔가 삶의 온기가 가득 느껴지는 영화라서 날씨가 추울수록 꼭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영화 보면서 굉장히 제가 감명 깊게 봤던 게 송선미 배우님과 김푸름 배우님의 그 케미였는데요. 정말 김푸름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그 나이에 정말 맞지 않게 정말 성숙한 그런 연기를 보여주셔서 굉장히 감명 깊게 봤었고, 그 특유의 깊은 눈빛과 존재감이 정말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송선미 배우님께서는. 정말 잘 봤던 영화고, 올 가을에 이제 뭐 하지? 할까 고민하시면 꼭 이 영화를 직접 관람을 하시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추천드립니다. 11월 5일 극장에서 꼭 관람하세요.